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영상 클래시 오브 클랜 이 장인회관을 제가 드디어 5레벨을 만들었다는 소식을 여러분께 전함과 동시에, 그리고 배틀머신도 만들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러 영상을 만들게 되었네요. 이게 아무래도 업데이트 초반에는 다들 뭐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딱히 현질러가 아니라면은 이렇게 트로피 올리는 게 그래도 쉬웠거든요. 쉬웠는데 아무래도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시일이 좀 지나고 나니까 다들 나만 올린 게 아니라 다들 이거 업그레이드를 다들 진행을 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지금 2200점이거든요. 이거를 2200점대를 초반에 올리고 나서 계속 정체가 되더라고. 한 3레벨, 4레벨에서 막 매칭이 현질러랑도 이게 매칭이 되는지 3레벨, 장인애가 4레벨에서 배틀머신을 만나고 막 그래가지고 계속 막 지고 그러니까 빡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이게 초반에 그 돈을 모으려 그러면은 아무래도 트로피를 올려가지고 승리 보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트로피를 높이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그 트로피를 높이기 위해서 승리하는 게 너무 빡세고, 어느 정도 2200점까지 올리니까 이렇게 정체되는 게 좀 있어가지고 배틀머신 아무래도 안 되겠다. 배틀머신을 먼저 만들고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트로피 올리는 건 멈추고 일단은 배틀머신 만드는데 주력을 했거든요. 이제 배틀머신을 만들고 나서 제가 한 두 경기 정도 진행을 해봤는데, 야, 배틀머신이 아주 좋더라. 그리고 연구를 통해가지고 제가 지금 지상군 테크를 타고 있거든요. 그 자이언트랑 아처랑 해가지고 요거 두 개, 그 자이언트 앞세워서 아처로 딜링하는 그 테크를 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거를 8레벨까지 자이언트를 하고 나니까 자이언트가 3개가 되잖아. 그래서 자이언트 두 개만 나와도 총 6개가 돼버리니까 확실히 승률이 좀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배틀머신까지 있으니까 내 완파가 웬만해서 잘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배틀머신 넣고 그리고 이거 뭐냐 자이언트 업그레이드까지 끝나니까 바로 완파가 두 번 경기를 했었는데 완파가 두 개나 나왔어요. 이거를 내가 배치를 그렇게 잘한 것 같지는 않은데 완파가 나온 걸 보면 확실히 물량 싸움에서 진짜 장사 없는 것 같아. 일단은 두 번 경기 한 거 중에 한 거를 한번 볼게요. 하나만 한번 보도록 해보죠.
배치가 이 배치인데요. 장인회관을 가운데 딱 놓고 여기에 크러셔를 여기에 놓은 상태였는데, 저는 여기 크러셔를 피해서 반대편으로 갔거든요. 반대편으로 가고, 그리고 요 뭐냐, 초반에 아처를 조금 해서 조금 투입시켜서 여기 있는 거를 부신 다음에 바로 자이언트랑 배틀머신을 투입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투입을 해서 얘네들을 몸빵을 하게 해주고 아처로 딜링하는 그냥 정석적인 그런 테크를 탔었는데, 보니까 이거를 자이언트를 내가 자이언트랑 배틀머신이 아무래도 몸빵이 수도 있고 몸빵이 대주다 보니까 보통 같았으면 자이언트도 없고 아니 그러니까 자이언트도 4개 없고 배틀머신도 없으니까 지금 한 잘해봤자 한 50% 70% 정도에서 끝났을 것 같거든. 근데 지금 자이언트가 두 개나 남았잖아. 이게 업그레이드가 하기 전이면은 자이언트가 총 4개가 투입이 되니까 보통 이게 이렇게 100%까지는 안 나왔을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자이언트 레벨업도 되고, 그리고 배틀머신도 있어가지고 물량 싸움, 물량 때문에 이걸 100%가 나온 것 같아요. 확실히 물량 싸움에서 장사 없어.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볼까요? 이거 말고, 하나, 100% 하나 더 있는데, 요것도 꽤나 많이 보이는 배치 중에 하나인데, 요거 중앙에 이거 크러셔 때문에 이것도 100%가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 뒤에서는, 요쪽에선 투입하기 힘들게 이게 장벽으로 가로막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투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자이언트를 조금 시간차를 두고 투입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한꺼번에 투입해서 크러셔한테 데미지가 동시에 받고나 그러면은 자이언트가 동시에 사망해버리잖아. 그러면 이제 아처들이 남게 되니까 얘네는 거의 물몸이라서 금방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투입을 했는데, 그래서 아처들이 많이 살아남아가지고 100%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100%가 됐고요. 나머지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나머지 하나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해볼게요.
아, 이것도 100%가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승리만 나와도 되게 감지덕지긴 해서. 자, 이것도 내가 100%, 이거는 내가 3홀, 4홀일 때도 100%를 몇 번 냈었던 그러한 배치거든요. 이것도 3, 4홀일 때 되게 많이 나오는 배치인데, 요거는 자이언트를 여기 있잖아? 아처를 여기에다가 조금 투입해서 여기 건물을 부순 다음에 자이언트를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투입을 해서 이렇게 가면은 100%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대신에 여기, 요런데 빈 공간 있잖아. 이런데 폭탄, 그 지뢰가 매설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좀 주의하면 되긴 하는데, 이거 보니까 엿다 투입하면은 벽을 그냥 뚫어버릴 것 같거든? 요거를 그냥 바로 정면으로 투입하느냐 아니면은 요거 벽을 뚫어서 가느냐인데, 저는 그냥 여기 벽을 뚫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처로 한 다음에 이거 없애고, 그치? 바로 그냥 다 투입하겠습니다. 어? 그렇지. 뚫어버렸죠? 자, 뒤에다 그냥 바로 뒤에다 얘네 몸빵 하도록 하고, 지금 물량을 믿고 바로 다 투입을 했거든요. 여기 보니까 여기 폭탄이, 대형 폭탄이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요거 큰 피해 없이 됐었고요. 요거 완파 나올 것 같은데? 크러쉬, 오케이. 배틀머신 살아남았으니까 괜찮아, 지금. 자이언트가 다 죽었긴 한데 배틀머신이 살아남아서 몸빵을 지금 하고 있죠. 아처도 지금 많이 살아남았고요. 근데 요거를 배틀머신이 먼저 죽었으면은 조금 힘들어질 상황이었을 수도 있는데, 배틀머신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야, 이거 위험했다. 자, 100% 나왔네요. 역시 좋았어. 이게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아, 근데 이거 상대 아직도 공격하는 거 있는 거 보니까, 상대도 100% 나오려나? 아니야, 100% 안 나올 거야. 지금 보니까 상대가 아까 공격할 때 배틀머신이 없었잖아. 배틀머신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 배치가 조금 허접해 보일 수 있는데 이 배치가 꽤 좋아요. 근데 배치를 이렇게 바꾸고 나서 지금 100% 두 개 한 거, 이 사람들이 못한 걸 수도 있는데 지금 50%를 둘 다 못했단 말이야. 얘도 못했고 계속 지금 50% 이상이 안 나왔어. 이 배치 이렇게 바꾸고 나서.
이거 보면은 요거 이 사람 한 거 보면은 이 사람도 배틀머신을 가져왔단 말이야. 이 사람 배틀머신 가져왔는데 여기 보니까 이 사람이 처음에 짤짤이 하려고 이렇게 한 거 같거든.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였어. 지금 짤짤이 요거 <laughs> 하려고 했는데 이거 쳐부수지도 못했잖아. 그리고 여기를 부수는 게 아니라 부술라 그러면은 여기를 부수던가, 아니야, 여기 부숴도 되게 애매했겠는데. 요거 쌍둥이 대포가 되게 부담스러웠을 것 같다. 여기 부순다 그러면. 근데 나 같으면은, 아, 야, 내가 배치를 그래도 잘했나? 아니면은 여기가 그나마 좀 취약하거든. 내 기지 중에서. 여기가 그나마 취약한데, 요거, 이거, 뭐라 그러냐, 이거. 요거 때문에 되게 아처들이 로스가 많이 나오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사람, 오케이, 승리 나왔죠? 이 사람 이거 보니까 짤짤이 했네요, 짤짤이. 짤짤이 했는데, 이 사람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이 자신 없으면 그냥 짤짤이 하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하나거든요. 아처가 8레벨까지 찍게 되면은 은신이 7초가 나오기 때문에 짤짤이 하기가 생각보다 꽤 좋아요. 그래서 상대가 짤짤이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처로, 은신 아처로 투명을 이용해서 짤짤이를 해서 상대가 어느 정도 짤짤이를 하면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는 보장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짤짤이를 해서 상대가 망하지 않기를, 좀 망하기를 좀 기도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근데 내가 워낙 잘했지. 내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짤짤이를 했어도 뭐 나는 100%였다는 거. 자, 이거를 좀 빨리 돌려보면은, 그러니까 외곽 건물에서 이렇게 짤짤이를 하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50%를 넘지는 못했다. 건물을 그래도 많이 부쉈음에도 불구하고 내 건물이 지금 많잖아. 그래서 50%를 못 넘은 모습이죠. 아직 10개가 남았는데 지금 되게 고민하고 있어 보니까. <laughs> 투입하는데 시간이 4배속을 했음에도 투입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잖아. 자, 이것도 있고, 이거 39%, 이거 배틀머신 요거 있음에도 아무튼 이거 보여드렸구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